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여전히 기다리시고 여전히 함께 하시고 여전히 우리에게 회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나갈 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귀한 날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아모스 육 장에서 구 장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스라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그 모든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하게 알아야 됩니다. 육 장 십사 절에 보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그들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학대하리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이제 다른 나라를 일으켜서 이스라엘을 힘들게 하는 부분들을 봅니다. 돌이켜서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합니다. 칠 장 말씀 보면 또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뭘 보여주셨습니까? 메뚜기 재앙에 대해서, 또한 불에 대해서, 다림줄에 대해서, 또한 여름과일 한광줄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칠 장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뜻을 돌이켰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멸망의 그 것들이 계속해서 다가오지만은 하나님께서 계속 참으시고 참으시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뜻을 돌이켜라고 계속해서 삼 절, 육 절 나오고 있습니다. 칠 장 구 절에 보면 다림질을 보여주시면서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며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라고 하면서 또 심판의 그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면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말씀하시면서 십칠 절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 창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로 엎드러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눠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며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리라. 멸망의 소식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야 될까요? 왜 하나님의 심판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에게 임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팔 장 여름 과일 한강주리를 보여주면서 이 절을 보십시오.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그런데도 내 백성 이스라엘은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용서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시면서도 내 백성, 우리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이스라엘 그 백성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셨을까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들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라고 나옵니다. 십일 절에 보면 보라 날이 이르냐 내가 기를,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가 부족하다고요? 이제는 어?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뭐가 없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듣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다른 길로 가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지 못하니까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계속해서 하나님의 그 몽둥이 앞에서 이제는 그들이 힘들고 어지러운 그런 세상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온전하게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한 그들의 그 모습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있으면 우리가 쓰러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가 굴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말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가 임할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손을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가는 오늘의 삶을 살아가기 바랍니다. 십사 절에 보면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다나 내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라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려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엎드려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바라보면? 우상을 바라보면, 우상을 섬기면, 이제는 다른 신에게 그 눈길을 가면 엎드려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믿음의 길을 우리가 오늘도 걸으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매일매일 더 가까이 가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역사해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무릎으로 하나님께 나갈 때마다 내가 원하는 것만 하나님께 하나님 이것 주세요, 하나님 저것 주세요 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내게 어떤 음성을 들려주길 원하는지 하나님께 먼저 묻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그 인도함 가운데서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정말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나갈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구 장 팔 절에 보면 보라, 주 여호와의 눈이 범죄하는 나라를 주목하노니 했습니다. 어떤 나라요? 범죄한 나라를 주목한다 했습니다. 내가 그것을 지면에서 멸하리라. 그러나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누구의 집은? 야곱의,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 아니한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했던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들에게 주었던 그 약속 그대로 이제는 야곱의 집이 바로 이스라엘이 멸망당하지 아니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약속하십니다. 십일 절을 보십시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라고 했습니다. 다윗의 장막을, 이제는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다시 일으킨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그대로 이제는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겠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 바라보며 나아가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겠습니다. 성령께서 친히 주장할 수 있도록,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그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루하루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가십시다. 십사 절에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주하며 포도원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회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황폐한 성읍을 이제는 다시 한번 어? 건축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십니다. 포도원을 가꾸고 이제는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정신 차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것을 자초합니다. 왜? 무엇 때문에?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지 못하고 이제는 어둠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다른 것을 바라봅니다. 어? 눈에 보이는 것들이 정말 좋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그 길이 하나님이 인도한 길이 아닌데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말씀 앞에 서지 못하니까, 깨어서 기도하지 못하니까 이제는 부서지고 깨지면 그때서야 하나님 하면서 찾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그 손을 붙잡아 주시고 나와 함께 가자, 내가 너를 인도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끝까지 책임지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할 때가 있음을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매일매일 하나님께 나가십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다. 십육 절에 보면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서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신다는 것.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말씀하시고 우리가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인다면 하나님의 그 세미한 음성을 듣게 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대로 우리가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믿음, 이 마음을 지켜내시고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깨닫고 이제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말씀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